이제는 바나힐을 뒤로하고 미선, 미선 유적지로 가고 있어. 여기서 삼십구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 걸리네. 어, 미선 유적지 천천히 가보자고. 놀이기구 타는 거 엄마. 바이크 운전하기도 재밌어. 야하! 베트남 그냥 시골길. 여기 경기도 다낭시가 아닌 것 같아. 베트남이야. 어, 와, 한국인 한 명도 없을 것 같은 이 느낌. 오히려 이럴 때도 운전하기가 더 힘들어. 차도 막 다니고 해가지고. 아, 길 가다가 그냥 아무데나 보이는 집 들어왔어. 바이크 좀 서 있는 데다 들어왔는데, 어, 지금 밥 시간은 끝났고 여기 지금 여가 즐기시고 있는데 내가 밥 달라고 하니까 그냥 밥 주시고 있는데 메뉴 그런 거 없음. <laughs> 재밌다. 그래서 계란밥인 것 같아. 그냥 밥 먹는 신용했더니만 아마 돼지고기이지 않을까? 털도 그대로 달려있다. 큰일 났다. <laughs> 메뉴 물어보지도 않았어. 그냥 줬어. 오, 원래 무슨 가게 들어올까 들어올까 고민 좀 했었는데, 음, 그냥 아무데나 들어온 거거든. 맛있네. 계란 잘하네. 밥도 고슬고슬하니 한국밥 같아. 맛있다 맛있다. 남겼는데 맨밥만 시키 좀 그래서 계란은 맛있었어. 여기는 삼만동 천오백 원. 천오백 원. 계란, 계란밥 천오백 원. 잘 먹었다. 이제 다시 가자고. 예, 다시 이제 미선 유적지로 가고 있어. 미선 유적지. 여기 베트남 시골길인데 한국 벼농사 할 때 그 여름 있잖아, 여름. 벼 자랄 때 그 냄새가 나네. 똑같이 나네. 어, 한국의 여름 냄새랑 똑같아. 아, 베트남 시골이다. 이런 길이지. 다들 시내에선 천천히 가고 좀 빠른 길에서는 한 육십까지 밟아주는 것 같아, 다들. 근데 바이크는 그냥 평균 오십 정도? 이렇게 가는 것 같아, 다들 오십으로. 이런 거리에서는 그냥 딱 사십, 다들 사십으로 가는 것 같아. 다들 안전운행해. 그러니까 막 이런 데서 도로가 좋다고 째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저것도 빨라봐야 오십이니까. 예, 와, 베트남 마을이다. 아, 내가 살면서 언제 이런 데를 와보겠어? 아, 근데 해 떴네. 선크림 다시 발라야 되나?
와, 강이야, 강. 내가 베트남에서 보던 그 배들을 여기서 보이네. 와, 베트남이다. 딱 생각하는 그 베트남의 딱 그 모습이야. 산이고 밭이고 논이고 딱 그 모습들이야, 베트남에. 되게 삐죽삐죽한 돌산들, 어, 그리고 넓은 강, 그리고 논, 밭, 그리고 오토바이. 야, 저 바람이 많이 분다. 틀에 박힌 베트남 길이야. 되게 시골길. 좋다, 베트남. 도로도 좋고 차도 없고 되게 유유자적게 달릴 수 있어. <laughs> 아, 이 시골길, 시골 냄새. 여름의 냄새가 나, 여름의 냄새. 가끔씩은 큰 트럭이 나오는데 그래도 여름의 냄새가 난다. 아, 여름이다. 아, 베트남이다. 좋다. 예, 여기는 이제 미선 유적지라고 하는 데 왔어. 여기가 이제 사 세기부터 십사 세기 때 지어진 힌두교 사원들의 유적이 있다 그래서 찾아와 본 곳이야. 여기도 세계 유네스코에 지정된 곳이래. 원래 안에까지 더 들어가야 되는데 바이크는 저 안에다 대두고 여기서 표 사고 다 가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고, 여기서 좀 들어가면은 뭐가 있네. 셔틀카, 템플 타워. 셔틀카가 있네. 셔틀카를 빨리 타려고 하자. 저 사람들 따라가면 뭐든 되지 않을까? 내가 와, 이 까막눈이라 아무것도 모르겠네. 이게 표야, 표. 진짜 어. Thank you. 들어왔어. 이거는 백오십 만 십, 십오만 동, 십오만 동, 십오만 동이면은 만 오천 원, 칠천오백 원권이네, 입장료. 세계유산 치고는 역시 세계유산이다. 역시 조금 비싸긴 하다. 여기야, My Son이라고 해서 내 아들이라는 유적지인데 미선이라고 있나봐. 미선, 미선, My Son, 내 아들 유적지. 보리수인가? 보리수다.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My Son. 이게 힌두교 유적지다 보니까 인도에서 봤던 그 모습들이 아마 또 보일 것 같아. 근데 또 특별한 게 뭐냐면 여기 이제 베트남 전쟁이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그 베트남 전쟁을 겪은 유적이지. 베트남 전쟁 그래서 막 폭탄 맞고 총알 맞고 한 상태의 유적으로 또 볼 수 있나 봐. 어, 그래서 유네스코에 지정됐나? 얘가 인도 베트남 파트너십 해서 유네스코에 지정됐나 봐.
그럼 납득이지. 그 인도에 있던 퀴터미날 같은 것도 다 힌두교 유적지니까. 어, 다리다 다리. 강, 물고기도 살아. 음. 물고기도 살아. 이렇게 뻐끔뻐끔 산소 마시고 있어. 밑에 물이 진-, 진하긴 한가 봐. 산소 먹기 힘든가 봐. 여기가 사 세기부터 십사 세기 때 유적지가 그대로 있, 있다고 하니까 오, 꽤 오랜 역사 시간에 걸쳐서 만든 곳이네. 뭔가 자연스럽게 타러 가는데 공짜겠지? 어, 공짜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타고 가는데 아저씨들? 나도 일단 섞여서 가봐야지. 만약 이런 것도 태워주면서 칠천오백 원밖에 안 받으면은 장사가 돼? 오, 개꿀. <laughs> 재밌어. 오, 전기, 전기, 전기 셔틀버스. 일단 타고 왔긴 했는데 이제 여기서 뭐 해야 함? 어디로 가야지? 어, 여기 기념품 샵인가? 음. 아, 저기 entrance 있다, entrance. 아, 여기서 그냥 한 바퀴 이렇게 쭉 돌게 만들어져 있구나. 오케이. 여기 갔다 오자고. 그래서 다시 절로 가는 거였어. 오케이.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야겠어. <laughs> 와, 이 베트남. 각종 이렇게 폐허가 된 유적지들이 남아있나봐. 미선. 왜 저 단체 가이드들은 안 들어오는 거지? 아무것도 없어? 이게 다 알아? 와, 기울어졌어. 이게 빨간 벽돌로 만들어진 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 힌두교 사원들의 모습인데 다 전쟁 나고 그래가지고 어, 다 파괴됐다, 파괴됐나봐. 에이, 가이드, 가이드분들이 안 들어온 이유가 있구만. 잘 따라다녀, 여기서 저 가이드분들. 전문가구만. 딱 안 들어도, 딱 안 들어와 봐도 될 때를 딱딱 골라가네. 미선. 와, 여기 근데 한여름이야, 한여름. 해는 이제 구름에 가렸는데, 이 스팜이랑 냄새랑 스팜이 그 일본의 딱 한여름 그, 그거야, 딱 그거야, 진짜. 와, 더워. 도마뱀. 완전 보호색으로 제대로, 제대로 숨고 있어. 도마뱀. 그러고 보니 여기는 다른 동물들이 많이 안 보인다, 베트남이. 오면서 소는 몇 마리 봤다. 소. 힌두교의 영향인지 소는 몇 마리 봤고, 그 인도에 많던 다람쥐 한 마리 한 보이네. 너무 더워서 그런가?
Heart hit. 어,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가이드님이 사진 찍으라는데 사진 찍는 때 다들 어, 이게 누, 어느 나라 사람인지도 몰라가지고 모르겠다. 어, 초월해서 가자. 여기가 이제 유적지 군인가봐. 진짜 다 폐허네. 돌만 쌓여있네 진짜. 진짜 폐허구나. 그리고 저쪽에서 무슨 쇼하고 있는데 쇼하는 데까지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얼마 못 볼 것 같아. 오, 그룹 F래, F. 그룹 F. 오, 분위기. 올라가지 말라고 써있는 거겠지? 유네스코 관리에 따라서. 이게 그렇게 오래됐다고? 잘은 모르겠다. 어. 어, 신기하게 생긴 나비야. 신기하게 생겼어. 잠자리도 아니고 나비도 아니고. 잠자리도 아니고 나비도 아니고 잠자리인가? 잠자리네. 신기하게 생겼다. 와, 유네스코. <laughs> 이걸 지탱하고 있는 게 위에서 무너져가지고 폭탄 맞았나? 이런데 폭탄. 호밤. 여기 bomb crater래. Bomb crater네. 폭탄 떨어졌네 진짜로. 크레이터가 이렇게 생겼네. 어, 한 방 두 방 떨어지고 유적 같은 데도 펑펑 맞고 해가지고 이렇게 무너지고 있나봐. 그 전쟁 때문에 미국하고 베트남 전쟁 해가지고. 어, 와우. 이거는 다 탄흔인가 진짜? 낮아가지고 이게 다 나, 마, 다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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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탄흔인가봐. 이 고대, 고대, 고대어로 써여있는 그 비석인데 탄흔 같은 게 다 박혀있대. 와, 폭탄 떨어진대. <laughs> 폭탄 떨어진 유적지라니. 근데 엄청 더워 여기도. 이런 거는 관리가 너무 허술해. 그냥 돌 하나 주워가도 모르겠어. 돌 하나 주워가지고 진짜 불상, 돌 뒤집었다가 불상, 불상 같은 거 그려져 있으면은 그 인도에서 인도 아저씨들이 팔듯이 몰래 해가지고 special special 하면서 팔 수도 있는 거겠다. 와, 유적지군. 근데 확실히 화려하진 않다. 어, 여기 안에 들어가 볼 수 있나봐, 여기들. 뭔가 좀 그런데? 여기 사람들이 하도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 사, 싸움이 여기만 이렇게 깎인 거 봐. 울렁울렁하게 돼 있어. 좀 무서운데 들어가기? 아이고. 어, 거미 같은 거 없어. 어, 이런 식으로 했나봐. 이거는 복원해 놓은 거 티가 팍팍 나지, 여기는. 여긴 더 무서운데? 카메라만 넣어보자. 이건 뭐지? 여기 한번 봐봐. 보여? 똑같군. 어. 들어가도 되겠다. 어, 이렇게 돼 있대, 유적지가. 아무것도 안 보이지? 어. 실제로도 거의 아무것도 안 보여. 냄새나, 냄새. 그래도 이 생각보다 쾌쾌한 냄새는 안 나네. 아, 이 사람들 하도 다녀가지고 계단만 달아있는 거 봐. 가운데 유적지가 엄청 컸나봐. 어, 이건 가운데 제대로 맞아서 뻥 터진 거 아닐까? 이, 이 유적지, 엄청 큰 유적지였을 텐데, 이 유적지 옆에 이 폭탄이 떨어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bomb crater 아니야, bomb crater. Bomb crater가 빵 터져가지고 다 무너져 내린 거 흔적만 남은 것 같아. 어, 이 위에도 올라가지 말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한 방 말고도 그 근처에 한 여러 방 떨어진 것 같아. 그래서 유적군 하나가 이렇게 홀랑 날아가 버린 거구나. 오, 이렇게 날아간 거는 다 폭, 그거 폭발에 의해서 날아간 거구나. 오, 재밌다, 재밌다. 이렇게 머리만 날아간 거는 이슬람 애들이 한 거 아니야? <laughs> 베트남에도 이슬람 있었나? 오, 재밌다, 재밌다. 근데 확실히 이런 데 온 사람들은 한국인 지금 한 명도 못 봤고 다 서양 사람들이 많이 오네. 역시 역시 역상가. 이런 연못 같은 거 지날 때마다 열기가 후끈 올라오면서 그 물, 여름에 물 냄새 있잖아. 그게 막 나. 하... 이런 데가 유네스코구나. 여기는 그룹 G인가봐. G. G 그룹인가봐. 하... 여기도, 여긴 그래도 형태가 온전한 거 보니까 폭탄 맞은 거 같진 않은 것 같은데? 폭탄 맞은 거 같진 않고 그냥 훼손된 것 같아. 와, 이 벽돌들이 그렇게 오래 버티나? 사 세기, 십사 세기니까.
뭔가 입구, 뭔가의 제단 입구. 이렇게 올라가 볼 수 있게 만들어 놨네. 내가 이런 것도 다 인도 거기서 봤던 형식이네. 다 비슷하네, 형식이. 인도 거기 그 뭐냐, 서부사원궁 같은데 카주라호 갔었을 때랑 비슷하네. 생김새가, 만듦새가. 근데 훨씬 덜 화려하긴 하지. 오, 역사가 보인다, 역사가. 생김새가 되게 나기, 그 나시 이거 사자, 해태 그건 좀 생겼다. 덥다, 엄청 더워. 입구도 살짝 비틀렸네, 지금 이 상태가. 위에서 보는데 살짝 뒤틀렸어. 이상한 냄새 안 나고. 와, 이거 작다, 작긴 사원 엄청 작다. 이 삼각형은 뭘까? 초 피워둔 건가? 다 만든 다음에 쌓았나? 음. 어, 여기도 규모가 크네. 어, 얘도 폭탄 맞아 보인 것처럼, 폭탄 맞은 건 안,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어, 여기도 자연훼손인가봐. 아닌가? 뚜껑만 날라갔으니 터는 그대로고. 와, 여기도 여러 사원들이 많았겠다. 근데 벽돌식으로 만들어서 되게 마인크래프트 한 것처럼 딱딱딱딱딱 돼 있냐. 신기함. 여긴 그룹 A래, A. 오, 사원 폐허 그룹 A. 여기 베트남 산이 생각보다 그 바나힐 갔을 때도 느꼈는데 되게 돌산이라서 되게 저런 지형이 많더라고. 오, 멋있다. 올 때부터 멀리서 보이던 저 산 되게 멋있게 생겼어. 지금 실루엣밖에 안 보이는데 저기 되게 코주부바이 되게 멋있게 생겨가지고 여기 딱 베트남처럼 생겼어. 저런 산 하나하나가. 여기도 오래됐지. 천년 됐다고 생각하면 엄청나지. 여긴 새로 깐 것 같기도 해. 이 나무, 이 문 돌을 주워가지고 어, 새로 깔은 것 같아. 문만 진짜고 여긴 다 새로 깐 것 같아. 여기 기단 몇 개만 다 진짜고 색깔로 딱딱 나타나는 것 같지.
원래는 얘처럼 이렇게 다 바깥 돌에는 다 조각을 해놨었을 거야, 분명. 이건 이제 다 안쪽 돌인 거죠, 안쪽 돌. 다 벽돌로 쌓은 거니까. 제단이다, 제단. 얘는 되게 크네. 향 피운 데도 있고. 그게 없네, 시바신 고추가. 오, 여기는 뚫려 있어. 여긴 입구 뚜껑을 못 찾았나 봐. 엄청 높아. 길이 없어, 길이 없어, 길이 없어. 와, 정글이다, 정글. 산도 멋있고. 들어갑시다. 구덩이 그거겠네. 폭탄 구덩이겠네, 또. <laughs> 되게 이질적인 구덩이는 다 폭탄일 것 같아. 멋있다, 여기. 분위기 있네. 여기가 진짜였구만. 아까 거기는 다 새로 만든 느낌이 역력한데 여기가 진짜구만. 이런 데가. 오, 앙코르와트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그래도 멋있다, 여기는. 뭐 많이 남아있다, 여기는. 유적지가. 좀 역광이라서 흐리하게 날 텐데 반대에서도 찍어줄게. 와, 이거 여기 얘네는 연식이 다 오래돼 보여. 남아있던 게 신기하네. 기단 같은 것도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는 게. 어, 여기 안까지 들어가 볼 수 있는 막 이 층까지 만들어져 있어. 이게 벽돌로 쌓아 만든 거라고? 와, 참 그 벽돌, 벽돌도 대단해. 어, 가까이서 보면 벽돌이긴 한데, 오, 자연하고 같이 있다.
Okay.
오, 안에까지 들어갔어.
Aha.
오, 이 층까지.
Ah. Ah, okay.
더워, 개더워. 찐다, 찐다. 무덤 같아, 무덤. 이 층이긴 해도 그냥 이 층 높이구나.
Lange und schwer ist.
아무것도 있는 건 아니구나.
Anbetracht.
나 그래가지고. 어, 더워. 후. 이 정도 돼야 유네스코 들어가는구나.
벽돌 층층 쌓으면 밑에 벽돌은 안 깨지나? 여기는 그래도 꽤 큰 기단이 있었는데, 와, 이거 폭탄 떨어진 데 있네 또. 폭탄 떨어진 데 있네. 바로 앞에 폭탄 떨어져서 여기는 길 만들어 놓고 여기는 풍압으로 날아가 버렸네. 와, 호밤. 와, 유적지 한가운데 폭탄이 이렇게 떨어졌어. 너무하다. 쟤는 아예 넘어지고 있어가지고 보강을 해놓고 있네. 기울었나봐. 오, 이게 신기하구만. 폐허다, 폐허. 천년 전 폐허 탐험하는 느낌이야. 바깥에만 예쁜 벽돌을 해놓고 안에는 그냥 대충 돌로 쌓아놓은 게 였구나. 역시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 건물 만드는 거는. 예, 이런 건 예쁜 거는 대리석으로 깎고, 대리석 아니어도 깎고, 깎아서 만들고. 쟤도 가세가 기울었는데 옆에? 내가 들어갔던 애였는데 가세가 기울었네 살짝. 오, 멋있구만 여기. 이 정도 돼야 유네스코 들어가는구나. 에이, 마이선 미선 유적지에서 어, 재밌는데 여긴 한국 사람이 아무도 안 보여. 중국, 일본, 서양. 어, 한국 사람은 안 와. <laughs> 와, 천사백 년 전 역사 보인다. 음. 그리고 이 폭탄 타는지 폭탄. 어, 폭탄 뻥 터진 거. 전쟁 중에. 이야, 이 정도 돼야 유네스코 들어가는구나. 근데 타이밍이 좀 잘 보는 것 같지? 어, 나 홀로 볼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사람이 많네. 역시 세계 유네스코. 유네스코는 이 정도 돼야지. 그래도 형태를 알아볼 수 있다는 게 참 재밌다. 음, 벽돌로 쌓아 올려서. 오, 저건 분명 동그랬을 거야, 쟤는. 안에는 되게 좁아 보였는데 밖에는 엄청 커. 신기하네. 안에는 되게 좁은데 밖에는 다 커. 벽돌로 만들어서 그런가. 가야겠다. 여기 시간 계속 있어도 되는데 여기 또 시내까지 들어가는데도 한 시간 들리라서 한 시간이라서 갑시다. 바이바이 my son, 미선. 가는 길이 하나 더 있네. 여기는 언덕 위에다 만들었나봐. 바이바이. 여긴 저 산이 더 잘 보여서 여기다 만든 것 같은 의심을 해본다. 저 잘생긴 산. <laughs> 내려가자고. 다시 이제 다낭 시내까지 가야지. 또 한 시간 운전해서 가야 돼. <laughs> 그래도 바이크 운전하면 재밌으니까. 이야, 아이선 끝, 이선 끝. 평화로운 베트남의 모습이다. 아, 갑시다. 오늘 여행 끝으로 할까? 오늘 여행 끝. 허.
호텔 가기 전에 마지막에 여기가 미케비치라는 곳인가봐. 미케비치. 다음에 시간 나면 또 언제 오지. 마지막 날에 시간 많을 것 같아. 날씨도 후중충한데 내일하고 모레도 후중충해서 여긴 해변가라 물놀이 한다 사람들. 대단하다. 여름이니까 지금. 아, 좀 쉴 김에 한 시간 내내 운전했네. Yes. 오늘의 저녁밥은 햄버거집에서 치킨 브레드 시켰어. 여기 빵이 맛있대. 베트남이 이거 반, 반미 빵이 맛있대. 이거하고 튀김하고 망고 스무디 먹고 집에 와서 자야지. 피곤하다. 와, 개맛있어. 엄청나게 맛있다. 어, 엄청 맛있어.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 오히려 망고가 제일 맛이 없네. 엄청 맛있네. 그리고.